찍어봐.
찍었어요.
저희 이번 주 첫 번째 치팅 메뉴는 로제찜닭.
뭐야? 와, 로제 찜닭이에요.
<laughs> 이거 봐. 신명나게 먹어보자. 냠냠 쩝쩝 찹찹.
우리 그럼 신명나게 먹으러 가자.
어. 자, 먹어보자.
짜잔.
로제 찜닭.
로제 찜닭. 와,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어.
치즈 추가했어요.
어, 치즈 추가하고 납작만두.
응. 응, 납작만두 추가하고 소세지는 리뷰 이벤트.
납작만두 추가하고 비엔나 소세지 리뷰. 그 다음에 당면.
어. 당면!
당면을 납작당면.
납작당면.
<laughs> 납작당면으로 변경.
당면. 응, 먹어.
<laughs> 먹어. <laughs> 자, 먹어봅시다.
먹어.
바로.
와, 오빠, 오빠.
오. <laughs>
음.
음. 근데 왜 당면이 별로 안 기냐?
음. 미쳤다. 약간 매콤해. 그치?
음, 진짜 파스타 소스구나.
응, 진짜 로제 파스타에 닭 넣은 거?
음.
음. 오빠, 치즈 추가하길 잘했어.
음.
음.
닭고기 하나 먹고 좋아요. 또 소시지.
어떻게 싸냐? 이거.
<laughs> 순간 먹어야 되고.
아, 그래서, 그래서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우와.
어, 뭐야, 그거?
통감자.
아, 나는? 아, 나도 있다.
어, 있다. <laughs> 응.
근데 내가 더 작지? 오빠 감자 아닌데?
뭐야? 고구마야?
나 고구마인데?
아니, 감자야.
나 고구마야. <laughs> 고구마가 더 맛있지?
음. 고구마가 달달하니 더 맛있네.
음, 그치?
있다. 곰돌이 떡.
그냥 떡이네.
음.
고기, 면, 고기, 소시지. 여기 덮을게요.
에이, 그건 못 먹어.
나 못 먹어?
이건 못 먹지. 나도 못 먹겠다.
먹는다.
어.
하나, 둘, 셋. 한 입만.
음.
음!
먹었네. <laughs>
어때? 맛있어? 오빠는?
음.
난 진짜 맛있어.
역대급이야?
역대급.
아, 그래?
응. 왜 이걸 이제 먹었어, 우리?
<laughs>
아, 근데 좀 면이 너무 그런다. 면이 너무 썰어져 있고 잘 안 떠져.
음.
조금 두꺼운 납작당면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음. 저희가 앞으로 핫한 음식은 다 먹어보겠습니다.
추천해주세요.
우와.
마지막 한 개야?
어.
에이, 야, 너 먹을 수 있냐?
한 입만.
아, 나 오빠 먹는 거 보니까 나 먹고 싶어.
<laughs>
음, 음.
양 진짜 많다.
안 물리지?
음.
약간 매콤해가지고 안 물리는 것 같아. 음. 양이 너무 많아.
음, 양이 엄청 많아. 한 삼, 사 인분 되겠는데?
계속 나와.
그러니까.
떡, 면, 고기.
<laughs> 얼마나 보여주고 싶었으면.
만약에 다시 시킨다면은 요청사항에다가 면,
<laughs> 자르지 말라고?
어, 면 잘라주지 말라고 <laughs> 할 거야. 아, 자꾸 흘러. 아, 나 이제 배불러. 못 먹겠어.
<laughs> 못 먹는 게 아니라 이게 없어.
<laughs> 없어?
어, 고기도 없어. 다 먹었어, 우리.
아, 진짜 배불러요.
진짜 둘이서 먹기 배부릅니다.
응, 우리도 이 정도인데.
어.
우리는 여기까지 먹을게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는 즐거움 롯데리아.
롯데리아.
그럼 어디 거야?
<laughs> 자, 뭐가?
아, 아닌데? 맥도날드 이건가?
에이, 맥도날드. <laughs> 아니, 뭐야?
몰라.
자, 뭐가 들어있을까요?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이건 바로 치킨 너겟.
자, 여기가 메인. 롯데리아 신상.
나도 하나 주라.
어. <laughs>
이제 접어서 먹자. 폴더버거.
폴더버거. 이 폴더 안에 뭐가 들었는지. 자, 보이시나요?
고기, 치즈, 양파.
무슨 맛이야? 일반 햄버거랑 비슷해?
전혀.
다르지?
응.
야채가 안 들어서 그런가? 양상추 같은 거?
응. 양상추가 없네.
응.
근데 이게 무슨 맛이야? 고기 맛도 별로 안 나는데, 오빠? 음. <laughs> 여기 오니까 맛있어.
<laughs> 가운데 오니까 햄버거 아니라 그냥 다른 음식 같아.
음. 이런 음식 있잖아.
음.
그 또띠아? 또띠아 같은데?
그러니까 고기 갈아 넣고 치즈 넣고 야채 조금 넣고.
응, 또띠아, 음, 또띠아 맛나. 음! 음. 아, 근데 비프잖아, 이게.
음.
핫치킨 맛은 어땠을까? 차라리 그게 더 맛있지 않았을까?
약간 매콤만 했으면.
응, 응, 응.
매운 게 아니라.
응, 그니까. 이거 허니 머스타드고, 이건 sweet and sour인데 두 개 다 뿌려볼까?
음.
꿀같이 생겼다. 그치?
음.
음.
음. 쫄깃쫄깃하다.
음.
맛있네.
음. 햄버거 괜찮아?
이거?
응. 나 솔직히 기대한 거보다
어? 음. 아니, 그냥 맛은 있는데 햄버거 같지 않고.
또띠아 같아.
음. 그래?
또띠아를 비싸게 주고 먹는 느낌?
난 그냥 햄버거 사 먹을 것 같아. 이거 육천오백 원이었나?
나도. 응.
그리고 딱 가운데만 맛있고 끝에 조금 그지?
음. 음. 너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응, 근데 이게 더 맛있다. 나 이거 여기다 찍어 먹을래. <laughs> 뭔가 맛이 좀 부족하지?
음.
그치? 나 좀 김치 넣고 싶어, 여기에.
음.
내가 안 먹어. 조금 실망스럽다.
음.
비프인데 비프도 별로 안 들어있고 그렇다고 치즈가 많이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빵 맛만 많이 나.
<laughs> 다시는 안 먹을 것 같습니다.
응.
<clears throat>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아, 맞아 맞아.
<laughs>
또 있어요, 또.
짠!
<laughs> 토네이도 아이스크림.
토네이도
이거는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이거는 초코쿠키.
응.
나는 초코쿠키.
나눠 먹자. 나도 그거 좋아해.
<laughs>
음!
맛있어?
음, 나 원래 맨날 이거 토네이도 초코쿠키 맛만 시키는데 스트로베리 되게 맛있다.
그럼 그거 먹어.
아, 나눠 먹자.
<laughs>
<laughs>
음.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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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더 맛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초코 쿠키.
스트로베리. 아니, 이럴 수가. 왜?
<laughs> 진짜 과일 천연 상큼함은 아니야.
<laughs> 응, 딸기 싫어.
뭔가 시럽의 상큼함. 음.
응, 초코쿠키가 별로 안 들어있어. 뭐지? 그냥 아이스크림만 준 것 같은 느낌. 오빠 잠깐 기다려봐. 오리온 미니 웨하스. 오빠 왜 이렇게 조그맸어?
<laughs> 이게 별로 없어서.
아, 진짜? 응, 맛있다 오빠. 잘 어울리지?
음. 그냥 이렇게. 뭐야?
여기는 초코쿠키, 여기는 스트로베리. 쩔죠.
<laughs>
음! 오빠 너무 맛있어.
응? 행복해?
응.
<laughs>
<laughs> 귀여워. 이렇게 놓아야 돼?
세로로. 응. 음.
<laughs> 진짜 끝. 누가 다 먹었어?
윤지. <laughs>
이것도 끝.
끝? 끝인가?
아쉬워?
<laughs>
<laughs> 언제 배불러 우리는? 나 배불러. 이제 그만 먹자 오빠.
그래.
그만 그만.
어, 그만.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의 첫 끼는 바로바로 씨유 편의점 먹방입니다. 안녕하세요. 다 팔렸어요. 어떡해? 일단 햄버거.
햄버거 중에 골라?
음, 햄버거는 카츠로 타워버거. 이번엔 라면, 라면 뭐 먹지?
나 김치.
오빠 김치?
어, 김치 너무 좋아.
나는, 나는,
치즈겠지?
응. 이런 거 하나 해줘야 되지 않겠어?
어, 어.
맞지? 캔디 맛이야?
캔디 마요?
아, 아니야. 치즈쿨?
어, 이거 뭐야?
어, 트로피칼. 이건 처음 봐요.
뭐가 이렇게 막 다 섞였나 봐.
응, 이걸로 하자.
우와, 이것도 신상인데.
어, 우와.
젤리.
우와, 이거 뭐야?
젤리 새로 나왔어.
이거 먹어볼까?
그냥 우리가 좋아하는 누드랑 섞여.
응.
언뜻 보기엔 똑같다.
응.
이렇게 가자, 이것만 사자.
샀어요.
자,
<laughs> 오빠, 뭘 그렇게 소중하게 들고 있어?
어? 자, 조금만 살라 했는데 왜 이렇게 많이 사셨냐?
이거 많이 산 거야?
원래 컵라면 하나 아니야? 한 끼에.
누가 하나 먹냐?
오늘은 편의점 먹방.
응, 편의점 먹방.
이거 남도 떡갈비 김밥이랑 이거 쫀득 롤케이크 플레인, 이거는 어제 샀어요. 다 팔릴까봐. 근데 진짜 없었어.
어.
김밥 그런 종류들 오늘 가니까.
음.
어? 뭐야? 오빠 언제 치즈 넣었어?
어? <laughs>
와, 오빠 나 몰래 여기 안에 치즈 넣었다.
치즈.
이거는 치즈볶이랑 스파게티랑 둘이 만났대.
어, 원래 있던 거?
응, 근데 나 두 개 다 좋아하거든? 치즈볶이도 좋아하고 스파게티도 좋아하고.
나 스파게티밖에 안 먹어봤어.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음! 스파게티 맛도 들어있으면서 약간 더 고소해. 치즈 맛. 응, 응, 응.
치즈 향이 진짜 딱 비율 잘 좋게 잘 섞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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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먹어볼까? 남도 떡갈비 김밥? 응? 별로 떡갈비 소스가 안 들어있네.
맛있어?
음.
<laughs> 나도 올려줘. 햄버거?
우리 루시쿨. 이거 잠깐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살얼음 낀 것 같아.
벌써?
응.
살짝 그런가?
와.
햄버거.
콰트로 타워 버거. 뭐 있어? 나도.
응.
별로야?
편의점 햄버거 야채가 부족해서 항상 좀 아쉬워.
별로? 싱거워.
응, 뭔가 좀 부족한 맛이지.
응, 나 그거 줘봐.
음. 맛있어? <laughs> 좀 부족하면 맛있는 거랑 같이 먹으면 돼.
응. 이것도 맛있어. 오렌지, 망고, 구아바, 바나나 그렇게 막 다 섞였네. 음, 이거 얼마 안 남았어요. 음. 아, 진짜 맛있다. 어떻게 이게 팔백 원이냐고.
짠.
짠.
새콤달콤 반.
음.
음, 음, 진짜 똑같아네. 완전 새콤, 새콤해.
음.
그치? 너무 새콤해서 난 별로다.
<laughs> 짠.
이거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
나 한 번도 안 먹어본 거.
이게 진짜 맛있어. 쫀득쫀득해가지고. 먹어봐, 얼른. 응, 응?
생크림이 이렇게 이렇게 좀.
쫀득쫀득하지?
음.
그래서 어떤데?
맛있다.
맛있어?
음.
응. 맛있어.
생크림이 좀 다르다.
응. 와, 어떻게 이게 젤리일 수가 있어? 와! 야, 이거 그거잖아. 호박. 알지, 뭔지.
옛날 과자.
응, 여기 안에 꿀 들어있는 거. 응?
<laughs>
뭐야?
초코는 초코 맛인데 젤리가 뭐야? 그냥 노란 노란 고무줄 같아. 아무 맛이 없지.
차라리 그 꿀 그거에 더 맛있을 듯. 아, 뭐야. 천삼백 원인데.
신상이라 기대했더만.
응.
그냥 과자는 과자 같아야지.
응, 과자는 과자 같아야지. 이상하다, 만들어 놓은 게.
<laughs>
그러니까 진짜 맛있지?
음.
음, 맛있어. 이거 진짜 내가 좋아. <laughs> 내가 좋아?
<laughs>
<laughs> 이거 내가 좋아해. 음! 나 이거 안 먹을래, 오빠. <laughs> 진짜 별로야. 오빠 다 혼자 먹어.
음.
누구세요?
떡볶이 배달 왔습니다.
잠시만요.
삼첩분식 배달 왔습니다.
오빠 왜 한약을 가지고 왔어?
몸보신이 필요해. <laughs> 저희가 몸보신 하려고 삼첩분식 가져왔습니다.
<laughs> 빨리 먹자.
같이 열어볼게요.
응, 같이 열어보자. 완전 그냥 배달 통같이 생겼어.
어.
짜장면 통.
<laughs>
오, 뭐야?
뭐야? 뭐 있어? 첫 번째 위에 박스. 뭐야 이건?
와, 간장.
토핑입니다, 토핑.
다음.
다음. <gasps> 자, 치즈 뿌링 치킨.
치킨. 다음, 하이라이트.
오, 크다. 큰 놈이 잡혔다. 와, 이게 메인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양 많다.
양 되게 많은데, 어, 양 되게 많다.
우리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laughs>
이것도 매운맛 그거 있어?
이거 제일, 제일 안 맵게.
아, 제일 안 맵게?
어.
아, 떡볶이 위에 이거 토핑들 위에 올려가지고 올게요.
아. 짠.
짠! 먹어볼까?
응.
이게 어제 로제찜닭에 들어있었어야 돼.
아, 이게 진짜 중국 당면이야?
응, 내가 완전 원하는 그 넓적당면.
당면 엄청 크다.
약간 좀 매콤한 게 이렇게 온다.
음, 기본이 그냥 매콤한 소스 같아, 다.
<laughs> 음, 이번에는 어묵.
어묵.
음, 난 역시 떡볶이 먹을 때 어묵이 더 좋아.
음.
감자봉 찍어서. 음, 맛있네, 감자도.
음.
약간 좀 짭짤하면서 맛있다.
근데 막 찍어 먹기엔 <laughs> 국물이.
국물이 너무 별로 없다.
음.
음, 이거였어, 당면.
<laughs> 아니, 치킨.
음.
과연 뿌링클과.
치즈 뿌링클. 아, 뭐냐? 여기 치킨 맛집이야?
<laughs> 이건 안 찍어 먹어도 되겠는데?
응. 응.
이 맛을 먹, 먹고 싶어. 맛있어.
치킨 진짜 맛있다. 퍽퍽하지도 않고.
그래도 같이 먹어봐줘야지, 한번.
응. 아니, 국물이 너무 없다.
그러니까.
치킨 먹어도 맛있는데? 음. 치킨 더 넣자.
일단 먹어봐.
음, 난 치킨만 먹고 싶을 정도야.
<laughs>
감떡소어.
나는 감떡소 어 감.
어, 감. <laughs>
<laughs> 감떡소감. 한 입만.
아니만. 음.
음.
<laughs>
<laughs> 행복해? 다 그냥 기대 이상이야.
음.
솔직히 별 기대 안 했었는데.
음. 그냥 포장이 멋있어서.
음, 포장 때문에 그냥 화제 됐겠지.
응, 응.
약간 별 기대 안 하고 시켰는데 다 기대 이상입니다.
응. 쟤 당면 없지?
일단 당면.
그거 당면 아니야. 양파잖아.
<laughs> 어, 이거 진짜 당면.
아, 걔는 진짜 당면. 맞아? 아, 아니다.
<laughs>
씨.
자, 저희 떡볶이 맛있게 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치킨 완전 맛있어.
<laughs> 자기 몇 퍼야?
나 구십.
나는 팔십칠.
지금 완전 아이스크림 땡겨.
나 후식배 남겨놨지.
나도야.
약과
밤만쥬, 썬칩, 싸만코, 백도바.
썬치, 고소만코, 또봐.
음.
음,
역시 후식은 상큼한 거야.
그 통조림 황도 그 냄새 난다.
응. 그치? 아, 냄새 맡으라고 준 거야. <laughs> 아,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어. 밤만쥬랑 약과.
음, 이거 하나에 칠십삼 칼로리야.
열 개 먹으면 칠백삼십.
나 옛날에 이거 진짜 한도 끝도 없이 계속 들어갔는데? 아, 약과 맛있다, 오빠.
응.
어? 오빠, 이거 아까 먹은 치킨 맛인데.
아이스크림 줄까?
응.
뭐 줄까?
역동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삐지 마. 끝.
음, 구오.
몇 퍼인가요? 나는 백.
<laughs>
<laughs> 이번 주도 진짜 잘 먹었다.
응.
다음 주에도 더 맛있는 음식 가지고 올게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laughs> 안녕!